지난 10월 6일 헤즈볼라, 후티 반군 등 친이란 무장단체로 불리는 저항의 축이 이스라엘을 향해 합동 공습을 감행하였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일주기에 맞추어 진행된 이번 공습은 반이스라엘 세력에게 계속해서 투쟁하라는 메시지를 보낸 것이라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공습으로 요르단, 팔레스타인 서안지구 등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에 위치한 지역에서 미사일 요격으로 인한 파편으로 민간인 사상자들이 다수 발생하였습니다. 이슬람 시아파 맹주인 이란의 지원을 받아 이스라엘과 갈등 중에 있는 하마스, 헤즈볼라, 후티 반군의 갈등은 전 중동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 속에 이란 외무장관은 8일부터 인근 아랍 국가들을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아파 이슬람인 이란과 관계가 좋지 않은 수니파 이슬람인 사우디아라비아와 걸프 아랍 국가들은 최근 중동 지역 분쟁에서 중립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란은 이번 방문 목적을 가자지구 및 레바논에서의 이스라엘의 범죄를 막기 위해 노력하자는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이란의 석유시설이나 핵시설을 공격할 경우 이란도 맞대응하며 걸프 지역 국가들의 석유시설을 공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 양측 모두 조심스러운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란은 페르시아 민족으로 성경에 자주 언급되며 오랜 선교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 중 하나입니다. 사도행전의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이 복음을 들었고 예수님의 탄생을 축복하며 찾아왔던 동방의 박사들도 페르시아인이었습니다. 지금도 이란을 향한 선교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란에서 위성TV와 미디어 사역을 통해 예수 영화 상영, 복음에 관련한 영상 방영으로 복음을 들은 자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습니다. 현 상황을 보며 이슬람에 대해 환멸과 회의감을 느낀 많은 이란인들이 복음을 듣고 주님께 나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이란 선교단체 하트포 이란의 마이크 안사리 대표는 복음의 진리를 이란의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새로운 예수 영화 개발, 차세대 미디어 컨텐츠 개발이 필요하다. 중동의 변화하는 상황과 문화적 역학과 진화를 반영한 다음 세대 미디어 사역이 필요한 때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전쟁과 난리의 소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란 교회와 다음 세대들을 향한 사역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어려움 속에서도 이란 교회는 매년 20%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란 교회와 이란의 다음 세대들을 향한 사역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일꾼들을 일으켜 주시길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관계가 회복되어 전쟁이 멈추고 고통 많은 영혼들이 자유할 수 있도록 이란 전역과 특별히 다음 세대를 향한 복음 컨텐츠들이 개발되고 위성 방송을 사용해 주시도록 이란이 강력한 선교 운동으로 일어나 중동과 온 열방을 향해 담대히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